매일 불러도 늘 은혜가 되는 찬양이 있습니다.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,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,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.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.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. 이 찬양을 부를 때마다 은혜가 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보혈로 내 모든 죄를 씻으시고 오늘도 죄로 얼룩진 내 영을 새롭게 하시며 거룩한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는 그 은혜와 사랑을 온전히 느끼게 하시기 때문입니다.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선포하셨습니다. 예수님만이 내 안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예수님만이 내 악한 죄를 깨끗이 씻기시고 예수님만이 나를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유일한 통로가 되시는 분이십니다. 오늘도 죄로 얼룩진 나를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방황하는 내 인생의 길이 되어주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나를 이끄시며 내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주님께 손들고 나오십시오. 성령은 오늘 주저하는 당신에게 말씀하십니다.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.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 앞에 용서받지 못할 죄인은 아무도 없습니다. 그리스도 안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. 이 예수님이 오늘도 살아계셔서 당신을 위해 간구하십니다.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온 당신을 주님이 온전히 구원해 주시고 끝까지 사랑하십니다. 아멘.